안녕하세요, 쎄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저의 나이트케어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딱 봐도 지금 <laughs> 막 방금 씻고 나온 귀신 같죠, 완전. 제가 나이트 케어의 첫 시작은 항상 마스크팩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요즘에 계속 쓰고 있는 마스크팩이 짠 이거예요. 이거는 한스킨의 인텐스 카밍 앰플 마스크 히알루론이에요. 일단은 이거 하기 전에 피부결을 먼저 정리를 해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이준 오크라 피토뮤신 카밍 토너 패드예요. 이거는 요렇, 요렇게 생겼어요. 안 흐르겠지? 약간 오이 같은 느낌? 별 모양의 오이 같이 생겼어요. 워낙 얇다 보니까 팩으로 했을 때 조금 더 좋습니다. 이렇게 피부결 따라서 진짜 손에 힘을 빼고 가볍게 정돈을 해줄게요. 촬영 세팅하면서 엄청 건조했는데 오아시스 느낌이에요, 완전. 그 다음에 팩을 사용해주는데 팩을 어머머머머머 사방에 튀고 난리 났구만. 이거는 약간 마스크팩의 절개가, 절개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마가 <laughs> 엄청 좁게 나왔어요. 진짜 이렇게 좁게 나온 마스크팩 처음 봐요. 히알루론산 팩이다 보니까 약간 수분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이 쓰면은 진짜 따갑게 느껴질 거예요. 저도 항상 입 주변이 이렇게 엄청 따가웠어요. 전에 사용했을 때는 더 따가웠어요. 진짜 안 맞는 제품들이 히알루론산 그리고 알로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되게 수분 가득가득한 거? 그런 거는 항상 안 맞아, 안 맞고 엄청 따끔거렸는데 얘도 좀 그래요. 근데 얘랑 같은 라인인 어성초는 진짜 제가 추천드리는 게, 어성초는 어, 따가움 이런 것도 없고 일단은 진짜 민감한 피부를 조금 진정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어, 뭐 올라오지가 않아요, 잘. 약간 뾰루지 이런 것도 좀 덜 생기는 그런 마스크팩이었어요. 저는 이거 붙이는 동안에 이제 지금 머리가 너무 젖어 있으니까 물방울도 막 튀고 지금 난리 났어요. 그래서 이거를 빨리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저는 이렇게 머리도 다 말리고 그 다음에 마스크팩까지 이제 다 떼고 왔습니다. 마스크팩 할 때 꼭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붙이는 거를 지켜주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 모공을 막아주면서 이제 그 안에 수분을 침투시켜주는 거잖아요. 삼십 분 이렇게 붙이고 있거나 뭐 붙이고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있으면은 우리 피부가 모공이 꽉 막혀가지고 숨을 쉬어야 되는데 숨을 쉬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유튜브 보고 안 내용입니다. 아까 전에 닥토를 했으니까 지금은 그냥 손으로, 손으로 토너만 발라줄게요. 이거 니들리 토너인데 저 벌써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나이트 케어라고 해도 별게 추가가 안 돼 있어요. 어, 뭐 팩, 팩 정도? 필요한 것만 사용하는 대신에 조금 여러 번 사용해주는 편입니다. 저는 토너를 손바닥에 덜고 세네 방울 정도만 덜어주고 손에 비빈 다음에 바로, 바로 그냥 이렇게 두들겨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 겹 또 한 번 해줄게요. 이게 좀 촉촉해졌다 싶을 정도로 저는 많이 해줍니다. 이렇게 두 겹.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세 번은 발라줘야 돼요. 피부를 이런 걸로 약간 절이는 듯이 음, 그렇게 해줘야 밤에 잘 때 되게 촉촉하게, 다음날 아침까지 되게 촉촉하게 잘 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오늘 클렌징을 진짜 가볍게 했어요. 오늘은 진짜 클렌징 오일 딱 하나만을 사용을 해서 클렌징을 해줬는데, 원래 저는 선크림을 사용을 해줘도 꼭 이 차 세안까지 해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 니들리 클렌징 오일을 사용을 해줬는데 클렌징 오일이 워낙 가볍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너무 가볍게 가볍게 마무리가 돼서 이거 하나만 딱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클렌징 오일을 사용할 때 꼭 제가 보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단 눈이에요. 눈이 어떤 클렌징 오일은 눈 앞이 뿌옇게 돼요. 되게 그 유화되는 과정에서 눈이 뿌옇게 되는지 안 되는지 일단 그거를 먼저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이 니들리 클렌징 오일은 절대 뿌옇게 되지 않아요. 피부 노폐물까지 딥 클렌징 해주는 미세 발효 오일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진짜 깨끗하게 아주 말끔하게 클렌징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또 보는 게 이 피지 관리? 그런 부분이에요. 워낙 블랙헤드가 심하고 모공이 워낙 남다르게 좀 넓어요. 그래서 어, 피지도 그만큼 좀 많이 올라오고 약간 오돌토돌하게 개기름이 약간 끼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개기름이 약간 굳은 느낌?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런 피지들을 다 녹여줍니다. 약간 이렇게 했을 때 사실 워낙 이렇게 보시면은 자체가 좀 쫀득쫀득해 보이지 않고 조금 물 같은 클렌징 오일이에요. 그래서 사실 피지 관리는 전혀 기대를 하지 않았었는데 웬걸 진짜 피지가 싹 녹아들고 안에 있는 피지들까지 다 빠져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피부결이 아주 맨들맨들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해주고 닥토까지 해주면은 또 피지 관리를 제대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일 했을 때 그 마지막에 찝찝한 그런 기분이 있거든요. 약간 막 미끌미끌 거리는 건 아닌데 어, 뭔가 나 다 안 씻은 느낌? 그 오일만 남아있는 그런 찝찝한 그 느낌을 없애기 위해서 클렌징 폼까지 사용을 해줬었는데 근데 이 제품은, 이 제품은 전혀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너무나도 가볍게 마무리돼서 그냥 이것만 하고 오늘은 끝냈습니다. 그래서 조금 가볍게 세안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는 클렌징 오일입니다. 이거 피에이치 밸런싱 에센스 로션인데 우리 피부가 약산성이잖아요. 피에이치 지수가 되게 낮은데 낮아가지고 이런 약산성 제품들을 발라줘야 밸런싱 있게 딱 맞습니다. 이런 턱 부분에 특히 제가 턱이 진짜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턱 부분을 촉촉하게 잘 먹여야 돼요. 이 로션을 한 번 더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제형이 가벼운 것들로 여러 번 발라줘야 피부가 수분을 다 흡수를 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이 크림을 사용해줘서 모든 스킨케어는 얘로 마무리해주겠다 하는 느낌으로 발라주는 거예요. 이거는 좀 리치한 그런 영양감이, 영양감이 있는 크림이라서요. 이런 모공에도 좀 이렇게 잘 발라줘야 돼요. 약간 모공을 좀 쫀쫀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크림은 여러 번 바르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피부가 기름, 유분기가 너무 많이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이런 거는. 리치 크림은 딱 한 번만 발라서 바르고, 그리고 조금 처지지 않게 <laughs> 조금이라도 처지지 않게. 나이트케어 할 때는 아이크림이 진짜 빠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제, 아, 제 올해 나이가 스물넷인데 스무 살 때부터 계속 발라줬어요, 아이크림은. 저는 이마에 주름지기가 싫어가지고 이마에 발라주고, 그리고 눈 옆에. 지금 제가 그냥 있는 거라서 쓰는 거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약간 가성비는 좋은데 약간 눈에 지금 보시면은 눈에 이렇게 뭐 이렇게 이, 이런데 뭐가 막 났거든요. 눈 쪽에는 피부가 되게 약해서 약지로 사용해가지고 톡톡톡톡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요즘 또 입술에 막 각질이 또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입술에 바세린 좀 발라볼게요. 이렇게 한번 사면은 너무 많이 남아돌아가지고 응? 있는 것도 써야 되니까 얹어주고 그냥 손, 손으로 이렇게 아, 발라요. 발라주면 끝! 저의 나이트 케어는 별게 없긴 한데 어떤가요? 그래도 저는 아직 잔주름도 없거든요. 저를 한번 따라해보세요. 여러분도 어릴 때 아이크림 꼭 쓰세요. 지금 당장 쓰세요. 지금. 오늘 제 나이트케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안녕!